저도 이제 예방원에서 상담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<laughs> 흡연자들은 상담실 문을 안 닫아요. 십 분 지나면은 제가 너무나 눈도 따갑고 비염도 오고. 근데 이 담배랑 버금가는 게 우리 여성분들 죄송한 얘기지만 향수, 화장품 요거 세게 쓰시면요, 그거에 맞는 것만으로도 상대방한테 그게 가요. 그래서 비염, 아토피 평생을 못 고치시다가 향수 끊게 하고 그 다음 화장 안 하게 했더니 씻은 듯이 나신 분이 너무 많아요. 대표적으로 저희 아내가 그렇습니다. 저희 아내 계속 설득했죠. 화장 안 해도 이쁘다. 향수 안 뿌려도 좋다. 왜? 정말 좋은 한약을 먹였는데도 이게 더딘 거 원인을 찾으면 화학적인 게 그렇게 심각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담배만큼은 여러분이 금연을 해주셔야 된다. 담배도 방법이 없어요. 그냥 딱 끊으셔야 돼요. 나는 하루 한 까치만 펴야지 안 돼요. 그냥 끊는데 그거를 이 주에서 백 일 정도까지는 하시고 다시 피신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하실 수 있지, 평생 나는 금연할 거야? 그렇게는 안 됩니다.